DPQ, DPQ? DPQ 여기랑 그 다음에 BQ, BPQ, BPQ 여기랑 몇 대 몇?
3대4.
3대 4 이렇게 튀어나온다니.
3대 4.
여기까지 이해 가요?
네.
나머지는 뭐 AP랑 QC랑 이렇게 같다고 나왔고. 이거 무슨 사각형인지 혹시 알아요?
평사.
이거 왜 평사 나오냐 이거.
마름모. 마름평사.
일단은 왜 평사가 나올까?
그
평사가 나오는 조건 중에서, 조건 5가지 중에서 왜 평사일까?
한 대각선?
이 서로를 이등분 한다죠.
이등분한다.
대각선 그어보면 BD까지 그어보면 ABCD 자체가 평행사변형이라고 줬기 때문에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A부터 O까지 길이랑 O부터 C까지 길이랑 같아 안 같아? 같지? 같은 거에서 AP, QC가 같다고 해서 같은 길이를 빼준 거잖아. 그럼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또 같아 안 같아? 같겠지.
네.
그 다음 요거는 원래대로 어떻게? 같을 것이고. 그럼 대각선이 어떻게 서로를 이등분하기 때문에 뭐가 나와?
평사.
평사가 나오겠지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네.
네.
그러니까 가운데 사각형이 평사라는 걸 좀 파악해 놓으면 얘가 여기까지 됐어요?
네.
그러면은 억각 한번 찾아볼까? 요렇게도 억각이네? 여기 몇 도?
64.
64도 이렇게 나와버리겠네. 근데 BPQ가 4부분이 64라고 하는 거지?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그러면 3부분은 얼마야? 16만 곱하면 되니까 48도 나오겠지.
48.
여기가 얼마?
40.
48도. 그럼 똑같이 억각 따지면 여기 몇 도?
40.
48도지. 그럼 요 삼각형 180도니까 64, 48 더하면 112.
60. 2.
112니까 180도 빼면은 68 이렇게 나와버리겠죠.
60.
수고 됐냐?
넵.
가운데 사각형 평사라는 거 파악하셔야 돼요.